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억울하게 업무상 배임죄로 수사받는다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업무상 배임죄는 인정되는 경우가 너무나 낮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업무상 배임죄가 다른 재산범죄와 비교했을 때 특이한 내용이 있어요. 업무상 배임죄는 뭐냐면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그 임무에 위배하는 행위로서 재산상 이득을 취득하거나 제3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해서 본인에게 손해를 가해서 성립하는 범죄를 업무상 배임죄라고 하는데요. 다른 재산범죄와 비교했을 때 업무상 배임죄 핵심 크게 두 개입니다. 하나는 뭐냐면요, 임무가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임무에 위배한 행위다라고 하는데, 임무가 존재해야 되는데 이 임무라는 거는요, 뭐냐, 법령, 계약, 신의칙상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의미하는데 이거를 법원이 굉장히 좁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법무법인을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의뢰인이 저한테 아, 변호사님, 제가 지금 사건 진행하는 거 관련해 가지고요, 또 다른 연결된 사건이 있거든요. 이것도 맡기고 싶습니다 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될까요? 신의칙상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회사의 의뢰인이고 나한테 물어봤으니까 이 의뢰인을 회사에 소개해줘가지고 회사에서 새로운 계약을 체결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내 입장에서 회사가 그렇게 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다른 법무법인 소개해줍니다. 내 친구 변호사 소개해줍니다. 그러면 우리 의뢰인은 내 친구 변호사에게 가서 다른 법무법인에 가서 계약을 체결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우리 회사 입장에서 나를 업무상 배임으로 고소 고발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 그러냐? 법에서는 그런 계약상 임무가 존재한다라고 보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니, 내 기존 의뢰인이 나한테 새로 계약 체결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사람을 반드시 우리 회사에 소개해줘야 된다라는 법률의 규정 없죠. 계약 당연히 없죠. 신식상 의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런 도의적 의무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겠지만 법원은 이 신식상 도의적인 의무를 굉장히 굉장히 좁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만약에 내가 업무상 배임으로 회사에서 고소당했다라고 한다면 그런 임무가 존재하는지를 먼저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는 변호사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요, 재산상 이득을 취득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사가 대표로 근무했던 사람을, 임원으로 근무했던 사람을, 어떤 종업원으로 근무했던 사람을 고소 고발할 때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피해를 입힐 수 있어? 라고 초점을 맞추는데, 실제 재산범죄에서 업무상 배임은 회사가 피해를 입었다 이게 끝이 아니라 과연 그래서 내가 얻은, 그러니까 가해자가 얻은 경제적 이득이 얼마나 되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상 배임죄가요, 경찰에서 불송치, 검찰에서 불기소, 그리고 법원에서 무혐의 나오는 게요, 엄청 많은 그런 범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억울하게 업무상 배임죄로 내가 고소됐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많은 분들은 뭐라 생각하냐, 아, 내가 고의적으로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내가 그렇게 안 하긴 했어. 이거 범죄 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도 법원에서는요, 신의칙상, 그러니까 법률상 계약상 의무가 아니라 신의칙상 도의적인 의무는 굉장히 굉장히 좁게 보고 있으니까요, 내가 억울하게 고소됐다라고 한다면요, 변호사 상담 꼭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저희 도움 필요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